많은 분들이 문자나 댓글로 저한테 대륙 신라에 대해서 계속 문의를 해옵니다. 대청강 뭐 여도, 여도라든지 이런 걸 보니까 중국 대륙에 신라가 다 있다고 주장하는데요. 그런 분들에게 먼저 이렇게 소개하는 책이 바로 흠정만주원류고입니다. 청나라 황제가 직접 자기들 뿌리를 이렇게 밝힌 책인데요. 여기에 보시면 자기들 뿌리가 신라로 왔다는 걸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신라 강역에 대한 이야기가 자세히 나옵니다. 이 내용을 보시고 유튜브에서 주장하는 대륙 신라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신다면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나오겠죠. 여러분들 청나라 지도에 대륙 신라에 있다는 그 내용 과연 만주원류고에 있을까요? 여러분들 이 책을 반드시 보시고요. 유튜브 말에 그냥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셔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만주원류고 상하가 지금 번역되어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이 책 보시고 대륙 신라에 대해서 운운해 주시길 바랍니다.